빡셌던 뭐 일화를 좀 나눠봐야 되나?
아, 그렇죠. 언제가 피티에스디를 만들게 한 피티에스디 극복의 시간.
보컬.
제가 아는 게 한 두 개 정도 되고요. 연합 클래스 사건.
아, 그죠.
아,
그게
어떤 제가 들었던 것 중에 사실 제 유홍이가
아,
네.
그 학교 후배이기도 하잖아요.
그쵸.
십육 학번인가?
전 칠 학번입니다.
십칠 학번. <laughs>
얘기해, 편히 얘기해, 얘기해, 편히 얘기해,
네, 그럼 편히 얘기할게요.
편히, 편히, 편히 얘기하십시오.
네.
예.
저희 하, 대학교 보면은 교수님들 강의하시는 오렌지 방이 있어요.
네네.
거기서 이 형 후배,
아, 네, 내려오시죠. 바로.
아, 계속 이러고
네,
아,
있어도 돼.
후배인 형이랑 유홍이랑 저랑 이렇게 셋이 모였는데 어쩌다가 용우쌤 얘기가 나왔어요.
오케이. 네. 아, 저도 있었나요?
네, 용 있었어요. 네.
아, 아, 예.
그래서 아, 요새 용우쌤 어떻게 지내냐 그래서 그래서 아, 너무 재밌게 연락 잘하고 있다고.
네.
그래서 그러다가 예전에 배웠을 때 어땠냐 뭐 이런 얘기 나오다가 아, 그때 막 많이 혼났지.
네네. 음. 많이 울었지.
예. 그래서 제 일화를 막 풀고 있었어요. 막 선생님한테 이런 소리 들었다, 막 뭐 이런 소리 들었다는데 갑자기 유홍이가 이제 말을 꺼내더니 그 순간 정적 오는 거 알죠?
음. 음.
약간 제가요 하... 이러고 이제 이야기 시작하는데 눈물이
아, 제가 울었어요? <laughs> 네, 나 진짜 이렇게 우는데?
다시 봐, 다시.
이런 거 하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막 요즘 말로 이틀 막 진짜 약간 그래서 그때 이야기를 한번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때 상황을 조금 앞뒤 상황을 좀 설명을 하면 제가 스무 살에 선생님께 레슨을 받다가 스물한 살 때 잠시 다른 선생님께 간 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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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러면서 제가 발성이 많이 무너졌어요. 정말 발성이 무너져서 저희 동화 선생님들께 다시 돌아온 상황이었는데, 그리고 돌아온 지 얼마 안 되어서 연합 클래스, 여러 선생님들의 학생들이 모두 모여서 자신이 여태까지 공부했던 걸 펼치는 그런 무대 수업이 있었는데 제가 노래를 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오랜만에 선생님들 앞에서 노래한다는 생각에 너무 떨렸어요.
아,
무대만 가지고 이게 노래 얘기가 나온 게 아닙니다. 이제 다른 학생들이 앞에서 노래를 하잖아요.
그죠?
그럼 제가 앞에서 이제 관객 입장에서 앉아 있는 시간부터 전 그 순간부터 너무 많이 떨렸어요.
네네.
그날.
아, 뭔지 알아.
예.
그거가 되게 떨려요.
근데 유난히 그, 그날 제가 촐싹된 거예요.
아, 어떻게 추석됐죠?
촐싹이라기보다는 떨, 저도 떨리니까 옆에 있는 학생들한테 괜히 말 걸기도 하고 약간, 약간, 그러니까 약간 와, 씨, 와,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약간, 약간 건들, 그죠?
어떤 식으로, 어떤 식으로? 내가 옆에 학생이야. 같이 떨고 있어, 이렇게. 어, 이렇게 건들건들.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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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건들댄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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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들건들.
근데 그게 정말로 저는 아직도 기억해요. 그게 좀 풀려고 친구한테 말을 걸기도 하고 약간 그랬던 거예요.
그렇게라도 안 했으면 안 됐어서. 네네.
그래서 그 상태로 무대에 올라갔죠. 아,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하고 그 당시에 좀 제가 뭐 멘트를 했는데 그게 또 별로였던 거예요.
멘트 어때? 기억나십니까?
하, 뭐라고 했지?
네네.
약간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리틀 조용우.
어, 아까 그런 느낌의 어떤 어,
아,
예.
어,
오.
농담을 했는데 그게 이제 너무 비호감이었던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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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리.
근데 노래를 진짜 개차반으로 한 거죠.
거의 삼 단 콤보 매겼네.
삼 단 콤보죠.
어.
아 근데 저도 어렸고 표현이 서툴렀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음, 음, 음.
<laughs> 예. 근데 무튼 그래서 노래라도 잘했으면 멘트가 좀 괜찮았을 텐데 이제 노래까지 개말아먹고, 그러고서 선생님께서 딱 이 말씀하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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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른 선생님들 말씀하시고 이제 선생님 차례 되셨는데 첫 마디가 이거였어요. 너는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된 것 같아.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된 것 같아.
와, 쌤 진짜 별로네요. 쌤 진짜 사람 별로다. 그런.
어, 저 약간 울컥했어요.
그래서 어, 예.
어, 나 어떡해. 그러고 나서 정말로 아직도 기억합니다. 딱 그 당시에 다시 이제 저는 마저 다른 다른 학생들 무대를 봐야 되니까.
멘트 거기서 끝났어요?
아니, 그리고 융단 폭격을 했지.
어우, 그러고서 그죠.
대충 어느 정도 기억나는 거는 무슨 얘기를 했냐면 어, 훨씬 거친 표현으로, 표현은 지금 못하겠고 <laughs> 어쨌든 말의, 말의 요지는 그렇게 앞에 거들먹거리더니 노래를 이따구로 할 거면은 대체 야, 너보다 훨씬 열심히 하는 애들이 그렇게 세상에 많은데
네. 아니 도대체 뭐길래?
어, 그쵸.
너 같은 애들이 왜 음악을 계속 해야 되냐, 막 약간 이런.
오. 아, 그러니까 제가 좀 더 정확히 기억을 하는 것 같은데 이제 저는 딱 두 글자가 기억나요.
어, <laughs> 어.
니가! <laughs> 니가!
니가
니가 감히! <laughs>
소리 지르는 니가 음악에 미치는 니가
니가 감히!
감히
너 따위 새끼가 그따위로 행동을 하고 노래까지 그따위로 해? 이거죠. 그러고 나서 객석에 내려와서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와.
도저히 나머지 뒤에 학생들을 들을 만한 그게 아, 상태가 아니어서, 왜냐면 계속 울었거든요.
아, 그치, 못 듣지.
그래서 나가서 창천초등학교를 갔어요. 바로 옆에 창천초가 있었어요.
<laughs> 심지어 초등학교.
네, 초등학교 그 당시는 이제 학교, 학교 시간이니까 학생들이 없어요.
아, 네.
운동장 가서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당시 저희 학원 지하 연습실이 있었는데 거기에 돌아가서 불 끄고 세 시간은 울었어요.
그 눈물은 어디에서 나온 거야?
수치스러움이죠.
수치죠.
어허.
아니 그리고 가장 또 컸던 거는 저는 죄송했어요. 제가 선생님 커리큘럼을 꾸준히 따라갔으면 사실 일어나지 않았을 일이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근데 제가 잠시 악기를 심지어 다 찌그러뜨려 와가지고 보수공사까지 해야 되는 상황에 이제 그런 사건이 일어났으니 저는 너무 죄송했죠. 예, 죄송한 마음도 컸고 나, 내가 다 죄인 같았고, 예, 그랬죠.
아니, 뭐 치욕이 거의 뭐 지금 떠오른 건데 병자호란급이었다.
아, 그치. 당근은 없었습니까?
네. 당근은 당근은 없었고, 당근이랄 게 뭐냐면 아무 말 없는 날이 있어요.
위플래시가 채찍이거든?
어, 맞아, 맞아.
슥 지나가는 날이 있어요.
맞아.
음, 이거 하고 다음 주까지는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와. 안 털리고.
저는 그렇게 저한테 당근 같았던 말이 뭐냐면, 제가 한창 뭐 좀 열심히 할 때가 그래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 요즘 상승세네? 진짜 그 나, 나쁜 남자 스타일로 절대 그런 말씀 안 하시다가 요즘 상승세네? 약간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
그러면은 그게 그렇게 달아요. 진짜 솔직히 그땐 그랬어요.
이게 사람이 진짜 이게 웃긴 게
달아요.
예.
맨날 칭찬해주다가 한 번 욕하면 진짜 미운데 맨날 욕하다가 딱 한 번 이렇게 당근 탁 주면은 그게 그렇게 달아.
맞아. 예. 그니까요. 거의 가스라이팅의 <laughs> 끝판왕이었던 거 아닌가.
어, 어.
아, 맞아. 가스라이팅을 했던 것 같아.
음, 음,
맞아. 이게 그런 용어가 생기기도 전에.
음.
<laughs> 아니, 뭐 또 다른 사건이 있나?
뭐.
다른 사건은
다른 것들은 진짜 잔잔바리지.
예, 잔잔말이죠.
진짜 평소에 계속 다.
사실 이 하이라이트는 이거, 이거죠.
하나만 더 풀까요?
오.
아, 오, 더 있어.
하나, 아니 그냥 사건이랄 건 없고
어, 네, 좋아요, 좋아요.
어어어어어어.
그냥 슥 지나가는 거였는데 제 가슴에 남는 제 피티에스디 하나 풀겠습니다.
음, 음.
어, 좋아요, 좋아요. 그런 거 좋습니다. 뭐길래. 내가 못 들은 거네, 이건 또.
제가 그 시간들을 겪고 드디어 학교에 합격을 합니다.
아,
음.
제가 꿈에 그리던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 그리고 그 후에 학원에서 처음 뵙게 된 거예요. 축하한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 말씀을 하셨어요. 타이밍이 언젠 기억이 안 나는데, 넌 나한테 수치야. 넌 나한테 수치야.
자, 부가 설명해 주세요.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
아, 저도 잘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 그 말밖에 기억이 안 나?
아, 기억이 안 나요, 잘.
아, 마, 말을 진짜 막.
제가 근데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는 건 영화 축하한다 해, 말씀해 주셨어요. 그 아직도 그 장면이 기억에 남아요.
음,
그 축하한단 말 전에 너가 학교를 못 간, 못 가는 것 자체가 나한테 수치다.
음, 음, 그치.
왜냐면 그만큼 오래 배웠고 하니까.
또 그럴 수, 그런 게 있을 수 있어.
그리고 내가 그때 했던 얘기 중에 저런 얘기도 있어. 용아, 너 근데 이거 이게 사실은 지금 오, 육 년이 걸렸지만 이거 사실 그냥 한 이, 삼 년이면 되는 거였어. 근데 네가 이렇게 한량으로 해가지고 지금 <laughs> 길게 받은 거야.
그렇죠. 예.
어, 저런 얘기를 했어.
보컬.
듣다 보니까 재밌네, 이거는. 이 정도면 좀 진짜 재밌는 거네. 하여튼 뭐 이 정도 찍으면 되지 않을까요?
음.
어, 분량 충분히 확보한 것 같은데.
어, 그냥 풀게 많았다.
<laughs>
네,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아, 정말 참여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뭐 어떻게 인스타 아이디라도 적어드려요? 저기 위에다가?
아니요, 저 비공개 계정이라.
아.
네.
<laughs> 네.
괜찮고요.
앞으로 뭐 계획, 계획이나 뭐.
활동 계획 있으면은, 네.
음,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뭐 모두가 박지성과 김연아가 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음.
저는 제 삶에 만족하고 살고 있고요.
너무 좋겠다. 행복하겠다.
네, 어, 굉장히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 그 소울이란 영화를 보고,
아,
아, 이거
네, 그 영화를 보고 큰, 큰 인생의 깨달음이 왔습니다.
피아노.
네.
혹시 나도 봐야겠다.
네, 많은 깨달음이 왔고 그냥 제 존재 자체에 좀 행복을 하면서 살고 있고 일 열심히 하면서 어, 노래 연습도 간간히 잘 하고 있고 선생님과 다른 선생님과 이렇게 배운 그 저의 지식들과 그것들로 어, 정말 티칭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음.
그래서 학생분들이랑 같이 즐겁게 수업도 하고 있고, 네, 그렇게 보컬 트레이너로서 활동하면서 나중에 기회 되면은 고겟잇에서 다시 커버 영상 한번 찍어볼까, 네, 그런 마음도, 네, 그런 마음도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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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재밌겠다.
뭔가 그래도 이제 이십 대를 어린 시절을 돌아보면서 이런 시간이 있다는 거는 되게 소중한 일인 것 같아요.
아,
아무것도 없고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이렇게 흘러간 것보다 뭐 아무리 피 튀겼어도 그때로 돌아가라면 싫지만 기억하건대 재밌었다.
음, 맞아요. 아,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다.
네, 진짜로. 제 이십 대는 진짜 치열했고 재밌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와, 저 화장실 진짜 너무 참았거든요, 지금.
다녀오세요.
어.
피티에스디 극복의 시간.